안녕하세요. 뉴마이하우스 정진화 대표입니다. 오늘은 좀 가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 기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사 끝나고 나서 항시 건축주분들이 우리 집에 어떤 소파를 놓을까, 어떤 테이블을 놓을까, 어떤 식탁을 놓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 2년 전부터 가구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가구라는 게 이래서 건축가들이 가구를 많이 디자인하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집을 너무너무 멋지게 빛내주기도 하고요. 건축주의 인품을 또 높여주기도 하더라고요. 해외의 유명 빈티지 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너무 부담스러운 비용과 또 집 컨셉하고 맞추기도 좀 쉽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쩔 때는 많은 분들이 또 빈티지 가구가 되게 사용감이 좋다라고 하기도 하지만 저는 좋은 것도 있지만 또 뭐라 그럴까요? 좀 불편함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제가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잘 나가는 가구 디자이너 문승지 작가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의 철학이라든지 또 디자인적인 요소가 저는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앞으로 저분하고 우리 뉴마이하우스하고 콜라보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지만 워낙 뭐 삼성, 코스, 까르띠에, 코오롱 뭐 이런 대기업 명품 브랜드하고 콜라보 또는 협업을 또 많이 하고 있어서 저희 회사가 좀 끼긴 쉽지 않더라고요. 하바구든은 지금 현재는 문승지 디자이너가 대표적으로 이끌고 있지만 점차적으로 해외라든지 국내의 젊은 가구 디자이너들을 영입한다든지 객원으로 쓴다든지 해서 다양한 가구 디자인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소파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 대한민국에서 소파 앉지 않잖아요. 앉는 게 아니라 앉아서 등에 기대서 사용하는 게 아마 90%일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하바구든의 디자인 철학적인 게 굉장히 실용적이고 동양적, 오리엔테이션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등을 기댈 수 있는 각도를 준다든지 또는 앉았을 때 푹 꺼짐이 아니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해서 우리가 침상에 앉은 그런 느낌을 준다든지 작은 소반을 두 개를 이용한 그런 식탁 테이블 동양적으로 디자인을 많이 하더라고요. 사용함에 있어서도 되게 편했고요. 디자인적으로도 좋았어요. 그리고 또 1인용 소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자세로 앉아있기보다는 오자마자 옆으로 널브러져서 TV를 보는 그런 자세. 젊은 작가들이 디자인하다 보니까 현대 직장생활이라든지 우리가 비즈니스하고 있는 모든 건축주분들이 좀 빠르게 이런 피로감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가구인 것 같아요. 사용함에 있어서도 이런 원단 같은 경우도 방수 원단을 써서 저희가 커피라든지 이런 걸 흘렸을 때도 그냥 마른 천으로 딱 닦아냈을 때 세척이 가능하고 또 청갈이라든지 굉장히 편안하게 디자인이 돼 있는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오랫동안 이사를 다니면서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가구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굉장히 접근이 수월한 정도의 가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명품 가구 디자인 가구도 내가 이제 여유가 된다면은 오브제적으로 놓는 것도 좋고요. 그다음에 가장 많이 쓰는 가구들은 요 정도의 가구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통 가구는 많은 분들이 뭐 온라인에서 막 소파 같은 경우도 뭐 40만 원짜리, 50만 원짜리 많이 사잖아요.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소재들이 옛날에 TV에서도 나왔잖아요. 건축 폐기물에서 나왔던 목자재들을 이용한다든지, 그래서 안에 보면은 막 그 단열재 같은 것도 들어있고 목자재도 막 시멘트 묻은 그런 자재도 들어있고, 그다음에 보통 레자로 돼 있어서 그렇게 좋지 않죠. 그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내구성도 떨어지고 이사 갈 때마다 쓰다 버려야지 마음이 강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친근감도 좀 떨어지고, 요 정도 가격대에 중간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는 하바구든의 쇼핑몰이나 홈페이지를 제가 아래 링크 시켜드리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고 집을 이사할 때나 이럴 때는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가구는 특히 소파는 앉는 게 아니고 기대는 거고, 1인용 소파는 정자세로 앉는 게 아니라 누워 있는 거고, 식탁 의자 같은 경우도 뒤에서 봤을 때 이 달을 형상하는 그런 반달 모양의 그런 원형들, 그리고 굉장히 생각보다 앉는 부분들이 좀 길어요. 그래서 우리 또 식탁에 앉으면 어떻게 앉죠? 그냥 일반 자세가 아니라 양반다리 하고 앉잖아요. 그래도 불편함이 없도록 한국적이고 동양적인 그런 자세들을 잘 녹여낼 수 있도록 문승지 디자이너가 잘 작업을 해둔 것 같습니다. 우리 뉴마이하우스는 단독주택 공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야외 테이블이나 야외 의자들, 아웃도어 용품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올해 하반기에 많이 제품 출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또 우리 아웃도어 체어 같은 경우를 설치해서 같이 콜라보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뉴마이하우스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우리 젊은 문승지 작가가 이끌고 있는 하바구든 이 브랜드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또 제가 건축주분들이 도움 될 만한 제품이라든지 브랜드라든지 있으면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